여러분, 팔과 문법 공부하다 보면 좀 막막하게 느껴질 때 있죠? 오늘은요, 시험에 꼭 나오는 핵심 문법 두 가지를 아주 특별한 이야기랑 엮어서 한번 제대로 정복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문법 자신감을 확 올려줄 시간, 바로 지금 시작할게요. 와, 이 문장만 봐도 정말 가슴이 벅차오르지 않나요? 맞아요. 우리의 문법 공부는 바로 이 위대한 귀환의 이야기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이렇게 역사적인 사건을 배경으로 문법을 배우면요, 훨씬 더 재미있고 기억에도 진짜 오래 남을 거예요. 네, 바로 이분이 오늘의 주인공 박병선 박사님이십니다. 정말 평생을 바친 박사님의 그 끈기 덕분에 우리가 이 소중한 문화재를 다시 만날 수 있게 된 거죠. 그런데 말이죠. 이 위대한 이야기가 어떻게 문법이랑 연결될까요? 궁금하시죠? 곧 그 비밀이 풀립니다. 자, 이렇게 놀라운 발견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 당연히 궁금한 게 많아지죠. 예를 들면 박사님은 대체 이걸 어떻게 찾으셨을까 하고요. 이렇게 우리의 궁금증을 좀 더 세련되게 표현하는 방법, 그 답이 바로 첫 번째 핵심 문법 간접 의문문에 있습니다. 그냥 대뜸 어떻게 찾았어요? 라고 묻는 것보다 훨씬 더 세련되고 공손하게 물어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질문을 다른 문장 안에 살짝 집어넣는 거죠. 자, 이 슬라이드를 한번 보세요. 어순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눈에 딱 보이죠? 직접 물어볼 때랑은 다르게 간접 의문문에서는 어떻게 당신이 찾았는지 이런 식으로 의문사, 주어, 동사 순서로 바뀝니다. 어때요? 훨씬 더 부드럽고 정중하게 들리지 않나요? 그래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간접 의문문의 공식은 뭐다? 의문사, 주어, 동사. 이 순서만 머릿속에 딱 넣어두면 절대 헷갈릴 일이 없어요. 다 같이 외워볼까요? 의, 주, 동. 꼭 기억하세요. 아, 그리고 이게 진짜 우리 친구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에요. 직접 물어볼 때 썼던 do, does, did 같은 조동사 있잖아요. 얘네들은 간접 의문문으로 바뀌면서 그냥 사라져 버려요. 대신에 그 의미가 원래 있던 동사 안으로 쏙 흡수돼서 동사의 모양을 바꾸는 거죠. 이 슬라이드에 나온 예시처럼요.
자, 그럼 이제 박병선 박사님의 연구가 우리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이야기해 볼까요? 이 영향력을 설명하다 보면 아주 자연스럽게 두 번째 핵심 문법으로 넘어가게 될 겁니다. 박사님의 연구 때문에 정말 많은 변화가 일어났잖아요. 그쵸? 그런데 이렇게 이유를 말할 때 언제 because를 쓰고 또 언제 because of를 써야 하는 걸까요? 이거 시험에 진짜 자주 나오거든요. 이 둘의 결정적인 차이, 지금부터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본문에 나온 이 문장을 한번 보세요. Because of 뒤에 뭐가 왔죠? 네, 맞아요. Your book, 즉 당신의 책이라는 명사구가 왔어요. 이게 바로 첫 번째 단서입니다.
이 표 하나면 게임 끝입니다. 규칙은 아주 간단해요. Because of 다음에는 the storm처럼 그냥 명사 덩어리가 오고요. 그냥 because 다음에는 the storm was heavy처럼 주어와 동사를 갖춘 완전한 문장, 그러니까 절이 오는 거예요. 이 구조적인 차이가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 예시를 보면 더 확실해지죠. The rain은 그냥 비라는 명사잖아요. 그러니까 because of를 쓰는 거고요. 반면에 it rained는 비가 내렸다라는 주어와 동사가 다 있는 문장이니까 그냥 because를 쓰는 겁니다. 의미는 똑같지만 문법적인 구조가 다른 거죠. 어때요? 정말 명쾌하죠?
좋습니다. 자, 이제 시험장 들어가기 직전이라고 생각하고 오늘 배운 내용의 핵심만 콕콕 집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마지막까지 집중! 자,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간접 의문문은 무슨 순서? 그렇죠. 의주동. 둘째, 때문에 라고 말하고 싶을 땐 뒤에 명사 덩어리가 오면 because of, 주어 동사 문장이 오면 그냥 because. 이 두 가지만 확실하게 챙겨가도 팔과 문법은 문제 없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정리한 내용들이 여러분의 공부에 정말 큰 힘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노력과 열정을 제가 여기서 항상 응원하고 있을게요. 시험 잘 보세요. 화이팅!